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단디코리아의 더블유엠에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더블유엠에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물류 흐름을 자동화하여 스마트한 물류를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Relation 더블유엠에스의 주요 모듈에는 대시보드, 관리자, 마스터, 입고, 출고, 재고관리 모듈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블유엠에스를 로그인하여 직접 시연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이 화면은 창고관리 시스템의 첫 화면 대시보드입니다. 대시보드에서는 업무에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미입고 내역과 미출고 내역, 그리고 재고 현황과 상위 품목을 한 화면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창고 현황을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내용은 관리자 화면입니다. 관리자 메뉴에서는 사용자 계정 및 권한을 설정하고 라이선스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용자를 추가하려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잠김 기능을 활용하면 계정 보안을 강화할 수 있고, 또한 만료일을 설정하여 계정 사용 기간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계정은 수정 화면에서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내용은 사용자 권한 관리입니다. 사용자 권한에서는 사용자에게 물류 창고를 할당해 줄 수 있으며 기본 물류 창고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메뉴별로 조회, 추가, 수정, 삭제 권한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라이선스에 대한 등록과 갱신에 대한 설명입니다. 라이선스에서는 발급된 라이선스를 등록하고 갱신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관리자 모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